Good morning. 반갑습니다. 그래픽 데이터의 표현 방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픽 데이터의 표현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비트맵이라는 방식이 있고 벡터라는 방식이 있어요. 일단 비트맵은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사진을 찍었을 때 비트맵 형식으로 저장이 되고요. 벡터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일러스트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림을 그리는 프로그램으로 그렸을 때 이런 식의 벡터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특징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비트맵은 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계단 현상이라고 해서 요거를 aliasing이라고 하거든요. 조금 거칠게 보이는 현상을 의미하는데 했을 때 이 비트맵 이미지는 보시다시피 깨져요. 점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깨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벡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매끄럽죠. 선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확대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계단 현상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Aliasing은 발생하지 않아요. 형식은 비트맵은 BMP, JPG, GIF, PNG라는 형식들이 존재하고요. 벡터 방식에는 WMF, 요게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AI라는 일러스트 파일 형식이 존재합니다. 또 한 가지로 비트맵은 다른 말로 raster 방식이다라고도 불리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맵의 파일 형식은 문제에서 좀 난해하고 어렵게 나오는데 이것도 이번 시간에 한번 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움직이는 사진이 하나 있죠? 이 친구를 GIF 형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친구는 2의 8승계, 즉 256가지의 색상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 고화질은 아니죠. 자, 아래 보이시는 건 제 사진입니다. 요건 보시면 배경이 존재하죠. JPEG라는 형식입니다. 국제 표준 형식이고요. 2의 24승계 True Color라는 거를 사용을 합니다. 이 친구는 저희가 이제 카톡에서 사진 보낼 때도 요 JPG 형식으로 전송을 하는데 가끔 가다가 화질이 깨지기 때문에 손실 방식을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GIF 같은 경우에는 비손실입니다. 다음에 JPEG랑 PNG의 장점을 합친 걸 이제 PNG 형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PNG 같은 경우에는 2의 24승계의 컬러를 채택을 하고요. 비손실 압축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배경색이 따로 없죠. 배경이 투명하다라는 특징도 존재합니다. 잘 봐주시면 됩니다. 고양이는 귀엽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컴퓨터 그래픽 데이터 표현 방식인 비트맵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비트맵은 점으로 데이터를 구성하는 친구였죠. 1번. 점이라고 보시지 말고 끝까지 보셔야 되겠죠. 점과 점을 연결하는 직선, 곡선을 이용해서 표시하는 거는 벡터 방식이었죠. 정답이 1번입니다. 2번 이미지를 확대하면 테두리가 거칠어진다. aliasing이었죠. 3번 파일 형식에는 BMP, GIF, JPG 등이 있다. PNG까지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다양한 색상을 사용해서 사실적 이미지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왜 2의 24승계면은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다음 중 컴퓨터 그래픽과 관련해서 벡터 이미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벡터는 선이었죠? 1번 점과 점을 연결하는 직선이나 곡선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표현하는 방식을 벡터라고 하겠죠. 다음 2번 픽셀이라고 하는 거는 점을 말합니다. 점을 이용하는 방식은 비트맵 방식이었죠. 정답이 2번입니다. 3번 대표적으로 WMF라는 파일이 벡터에 존재하고요. 이미지를 확대해도 테두리가 거칠어지지 않고 매끄럽게 표현된다라는 거는 aliasing, 즉 계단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비트맵이 발생한 거였죠. 다음 중 컴퓨터에 저장되는 이미지 파일 포맷인 raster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Raster는 비트맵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1번 주로 스캐너나 디지털 카메라를 이용해서 생성됩니다. 2번 픽셀 단위로 이미지를 저장합니다. 픽셀이 점이었죠. 3번 WMF는 윈도우즈에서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raster 파일 형식이 아니라 벡터 파일 형식이었습니다. 고로 정답이 3번이 되겠죠. 자, 파일 크기는 이미지의 해상도에 비례해서 커지게 됩니다. 추가 문제입니다. 그래픽 파일 형식 중에 GIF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GIF 같은 경우에는 비손실 압축 방식을 사용했었죠. 정답이 1번이 되겠네요. 손실 압축은 지원하지 않아요. 됐죠? 2번 여러 번 압축해도 원본과 비교해서 화질 손상은 없습니다. 비손실이니까요. 최대 256가지의 색상, 즉 2의 8승계의 색상이죠. 배경을 투명하게 처리하는 것도 GIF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JPG 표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문제가 일단 조금 난해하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정답이 4번인데 문자선 세밀한 격자 등 고주파 성분이 많은 이미지 변환에서는 GIF나 PNG에 비해서 품질이 매우 우수하대요. 잘 생각해보면 PNG라는 친구는 GIF의 장점과 JPG의 장점만을 모아둔 거기 때문에 PNG가 가장 우수합니다. JPG가 더 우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4번이 정답인 겁니다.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다음 중 멀티미디어 데이터 표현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또 보시면 난해한 문제들이 많은데 정답이 1번입니다. PNG는 최대 256색으로 구성된 사진을 품질 저하 없이 압축한 정지 화상 압축 방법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256색이면 2의 8승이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PNG는 JPG의 장점을 GIF의 장점을 합친 거기 때문에 256색이 아니라 2의 24승계, 즉 true color의 색상을 지닌 게 됩니다.